제 나이 이제 50을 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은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로 살아온 시간이었습니다. 아이 둘을 낳고 자연스레 전업주부가 되었고 제 이름 석자보다는 그렇게 불리는 것이 더 익숙해졌죠. 남편은 저와는 달리 참 활발하고 자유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람 좋아하고 모임도 많아 늘 주변이 북적였죠. 결혼 초 그런 남편의 에너지가 좋았습니다. 저 역시 젊었고 아이들 키우는 재미에 힘든 줄도 몰랐습니다. 남편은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저는 안에서 살림 잘하고 아이들 잘 키우면 그게 행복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였을까요? 남편의 눈빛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바깥일이 힘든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남편은 집에 있는 저를 점점 더 답답하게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정성껏 저녁 식사를 차려놓고 기다려도 남편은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술자리 약속으로 늦기 일쑤였습니다. 예전에는 늦으면 미안하다는 전화라도 꼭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연락조차 없이 새벽녘에 들어오는 날이 잦아졌죠. 겨우 얼굴을 마주하고 제가 오늘 힘들었죠 하고 말을 건네면 남편은 건성으로 어 하고 대답하거나 TV 리모컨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아이들 학교 이야기, 소소한 동네 소식들을 제잘거리던 제 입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남편은 더 이상 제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체력이 약해진 저는 예전처럼 집안일을 빠릿빠릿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청소가 덜 된 곳이 보이거나 반찬이 부실한 날에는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 쏘아붙였습니다.
집에서 하는 일이 뭐가 있다고 그것도 제대로 못해? 내가 벌어오는 돈이 아깝지도 않냐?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에 비수가 꽂히는 것 같았지만 저는 아이들을 생각하며 꾹 참았습니다. 남편은 제가 경제적 능력이 없어 자신을 떠나지 못할 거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더 함부로 대하는 것 같아 서러웠습니다. 한 번은 남편의 회사 동료 부부들과 저녁 식사를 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신경 써서 옷을 차려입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식사 내내 제게는 눈길 한 번 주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웃고 떠들기에 바빴습니다. 심지어 동료 중 한 명이 제게 사모님은 요즘 뭐 하세요? 하고 묻자 남편은 피식 웃으며
애들 보고 살림하는 게 전부지 뭐 세상 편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사람들 앞에서 발가벗겨진 듯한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남편의 모임에 따라 나서지 않았습니다. 아니, 남편도 더 이상 저를 데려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결혼 사진 속에서 환하게 웃던 젊은 날의 우리 모습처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하는 일이 잘 되기를 바랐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묵묵히 그의 곁을 지키며 내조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무관심과 무시는 날이 갈수록 깊어져만 갔습니다. 마치 투명 인간이라도 된 것처럼 저는 그 집에서 점점 더 희미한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남편의 외도를 직감하게 되었습니다. 밤늦게 걸려오는 낯선 번호의 전화, 이유 없이 늘어나는 주말 외출, 제게는 사준 적 없는 비싼 선물 영수증, 결정적으로 그의 차 안에서 발견한 낯선 여자의 머리카락과 희미한 향수 냄새는 제 마지막 기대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배신감에 온몸이 떨렸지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당장 이혼이라도 하고 싶었지만 아이 둘을 데리고 나설 용기도 경제적 능력도 제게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저 끙끙 속앓이를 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낼 뿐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맞으면서도 살고 무시당하면서도 사는 한심한 여자들의 이야기는 인터넷 속에서만 존재하는 줄 알았는데 제가 바로 그런 한심한 여자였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 집에만 있다 보니 가정이라는 둥지를 떠나는 것이 너무나 힘들더군요. 너무 많이 참고 너무 많이 울어서였을까요? 언제부턴가 몸 여기저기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스트레스 때문이려니 나이가 들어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점점 심해졌고 병원을 찾았을 때 저는 이미 손쓰기 힘든 큰 병을 얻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적극적인 치료를 권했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살고 싶다는 의지가 강하게 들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이들이 무사히 성인이 되는 모습까지만이라도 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다행히 큰 아이가 대학에 가고 작은 아이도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었기에 제게 남은 시간이 아주 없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도 아이들에게도 제 병에 대해 자세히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몸이 좀 안 좋다고만 둘러댔죠. 그리고 혼자 조용히 제 주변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 앞으로 작은 보험을 들어두고 오랫동안 간직해온 낡은 사진들을 정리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 레시피들을 노트에 적어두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제가 가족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에게 급하게 큰 돈이 필요한 일이 생겼습니다. 중요한 사업 계약건으로 당장 내일까지 목돈을 마련해야 하는데 자금 흐름이 막혀버린 것이었죠. 남편은 초조해하며 집안 서랍이란 서랍은 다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나 제가 숨겨둔 돈이라도 있을까 하는 마지막 기대 때문이었을 겁니다. 저는 쇠약해진 몸으로 남편의 그 광기 어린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온 집안을 채집던 남편은 결국 안방 장롱 깊숙한 곳에서 먼지 쌓인 낡은 나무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분명 여기에 뭔가를 숨겨뒀을 거야. 남편은 확신에 찬 눈빛으로 상자를 거칠게 열어젖혔습니다. 하지만 상자 안에는 돈다발 대신 낡은 통장 몇 개와 손때가 새까맣게 묻은 두꺼운 가계부 여러 권, 색깔별로 분류되어 꼼꼼하게 정리된 영수증 묶음, 그리고 빛바랜 편지 봉투 몇 개가 전부였습니다. 실망과 짜증이 뒤섞인 표정으로 남편은 가계부를 집어들었습니다. 표지에는 결혼 1년 차부터 작년까지의 연도가 순서대로 적혀 있었습니다. 무려 수십 년의 기록이었습니다.
집에서 하는 일도 없는 주제에 가계부는 무슨.
비웃음을 흘리며 첫 장을 넘긴 남편의 손길이 점차 느려지고 표정은 굳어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가계부가 아니었습니다. 깨알 같은 글씨로 어디 마트 콩나물이 몇 백 원 더 저렴한지, 어디 세탁소 드라이 값이 더 싼지, 고작 몇 백 원 몇 천 원 아껴보고자 발버둥 쳤던 저의 지난날의 흔적이 남아있었죠. 아이들 옷이 작아지자 직접 천을 덧대 수선했다는 기록, 겨울이면 창문에 뽁뽁이를 붙여 난방비를 아꼈던 사소한 노력들, 심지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식재료를 남김없이 활용했던 레시피까지 남편은 그제야 알아챈 것 같습니다. 자신이 집에서 편하게 논다고 치부했던 제가 지난 수십 년간 단 한순간도 허투루 살지 않고 얼마나 치열하게 살림을 꾸려왔는지를요. 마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거대한 톱니바퀴를 쉼없이 돌리는 장인처럼 가정을 지키고 있었던 것을요. 남편이 친구들과의 골프 약속, 경조사 비용 등을 위해 당연하다는 듯 요구했던 돈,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 정작 저는 낡은 속옷 한 번 시원하게 버리지 못하고 제 화장대에는 샘플들이 늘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가장이라는 이름으로 어깨에 힘을 주고 다닐 수 있었던 그 모든 시간들이 실은 저의 보이지 않는 희생과 관리 위에 서 있었다는 사실을 남편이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 꼼꼼한 가계부 기록 속에서 자신이 까맣게 잊고 있었던, 아니, 애써 외면했던 과거의 빚들이 어떻게 상환되었는지를 발견했습니다. 결혼 전 사업 실패로 남았던 빚, 어머니 병원비, 친구 보증 문제, 자신이 외면했던 과거의 그림자를 본인이 혼자 돈 벌어서 해결한 줄 알았겠지만 저 역시 함께 감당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매달 아주 적은 금액이지만 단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송금된 기록들. 그 돈의 출처는 생활비를 극한까지 아낀 돈, 틈틈이 했던 부업, 그리고 제가 친정에 아쉬운 소리를 해가며 마련했던 돈이었습니다. 남편에게 그동안 전 집에서 놀면서 돈이나 축내는 존재였는데 말이죠. 그리고 가장 깊숙한 곳에 넣어두었던 병원 진단서를 발견하고야 말았습니다. 진단서를 여러 번이고 다시 읽던 남편은 이해가 안 간다는 표정으로 이게 뭐냐고 묻더군요. 그런 남편 앞에서 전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입을 다물어버렸습니다. 나 하나쯤은 없어져도 별 타격이 없을 것 같은 남편이라서 하는 것도 없는 사람이 아프기까지 해서 짐이 된다는 소리를 들을까 봐서 그동안 저는 더 입을 꾹 다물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예상과는 다르게 그날 이후 남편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제 존재를 그제야 발견한 사람처럼 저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모든 모임을 취소하고 일찍 귀가했고 서툴지만 제 병간호를 시작했습니다. 제 손을 잡고 미안하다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제가 평생 갈망했던 진심 어린 걱정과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토록 바라던 눈빛인데 너무 늦어버린 것 같습니다. 남편은 유명하다는 병원을 수소문하고 비싼 약을 구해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 병은 너무 깊어져 있었습니다. 저에게 남은 시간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지금은 남편이 매일 제 곁을 지켜주고 있어 너무 고맙지만 동시에 원망스럽기도 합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아주 조금만 더 일찍 제 곁을 돌아봐 주었더라면. 그러나 한편으론 짧은 시간이겠지만 남편과 이제야 진정한 부부가 된 것 같은 기분도 듭니다. 제 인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알지 못합니다. 그저 내일도 확신하지 못한 채 오늘을 묵묵히 살아갈 뿐이지요. 지금 인생이 힘드신 분들, 불행하다 생각되는 분들 모두 힘내시고 오늘 하루를 감사히 살아가시길 바라고 싶습니다.